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남파고다 스타토익의 알씨를 담당하고 있는 라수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 칠월 이십팔일 정기토익을 보셨는데요. 다들 잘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오늘 뭐 날씨도 더운데다가 비까지 오, 와가지고요. 여러분들 아마 불쾌지도 굉장히 올라가고, 어, 실력 발휘 잘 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 제 총평 들으시면서 어떻게 나왔는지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달 같은 경우는 파트 오, 식스가 좀 평이했다. 이제 전반적으로 평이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 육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뭐 어려워하시는 어휘, 뭐 듣보잡의 단어죠. 들어보도 못한 단어도 나오지 않았었고요. 그 다음 파트 식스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시던 뭐 시제 파트 같은 경우 나오지도 않아서 좀 무난하게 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늘 어려워하시는 독해 부분이죠. 독해 같은 경우는 단일 지문은 그렇게 길이 자체가 길지도 않았었고요. 좀 평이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전히 이중 지문, 즉 백구십 번대 정도 된 것 같아요. 백구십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 그, 어, 마지막 부분, 그 두 지문 정도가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월달, 유월달에 계속 나왔던 동의어 문제 있죠. 그런 문제가 여지없이 이번 달에도 출제가 됐었는데 한 문제밖에 출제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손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었기 때문에 그나마 체감 난이도, 여러분들 동의어 문제 내면 거의 다 체감 난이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동의어 문제가 한 문제밖에 출제가 안 됐기 때문에 그나마 좀 무난하게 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올해 들어와서 많이, 어, 이제 보이는 그런 추세인데요. 도표 문제가 아주 강세를 보였었죠. 우리가 오월 달부터도 뭐 송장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캘린더, 달력 같은 문제도 나왔었는데 여지없이 이번 달 같은 경우도 도표 문제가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설문조사 부분이 좀 survey 부분이 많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도표 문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자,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실 때, 어, 이런 도표, 설문조사, 뭐 송장이라든가 명세서 같은 경우는 내가 어디를 봐야 되고 어떤 문제가 주로 나오는지 캐치를 잘 하셨던 분이라면 이번 달은 그냥 무난하게 빨리빨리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파트 세븐은 단일 지문은 좀 괜찮았었고요. 이중 지문은 그 뒤에 부분에 가셔서 한 열 문제 정도가 여러분들 집중력도 떨어진 데다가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뭐, 뭐 찾는 문제에 있어가지고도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파이브, 어, 파트 파이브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 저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명사 부분 같은 경우 보시면 우리가 제일 첫 번째 나왔던 문제는 뭐 telephone conversation이죠. 뭐 전화, 어, 대화를 갖다가 뭐 하다라고 해서 telephone conversation. 요거는 뭐 무난히 풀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촐랑거리다가 여러분들 많이 틀렸던 문제가 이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뭐 앞에 밑줄 쳐놓고 즉 주어 자리죠. 그리고 뒤에 뭐 전치사 명사가 있으면서 동사가 나오는데 is가 아니라 ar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자기도 모르게 delay라고 하셨던 분은 틀리시겠죠. delays, are라는 복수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촐랑거리다가 아주 급하게 성급하게 풀다가 푸시는, 어, 오류가 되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세팅이라고 해서 어, 이제 명사 어휘가 이제 나오기는 하는데요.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settings라는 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 배경이라든가 뭐 어떤 환경이라든가 그런 의미인데 나머지 보기가 안 됐기 때문에 그거 이제 무난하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사 부분의 부분에서 한 부분이 엘와이로 끝나는 형용사가 있는데요. 우리가 monthly, 뭐 daily, timely 같은 거 있죠. 혹시나 이걸 몰랐다 하더라도 동사 앞에 주어 자리니까 주어로 들어가는 sales 잘 하셨겠지만 그래도 어떤 분은 monthly, 어, 형용사네 라고 해서 어, 형용사 뒷자리 명사 자리다 그렇게 찍는 분도 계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엘와이로 끝나는 형용사 정도는 한 번 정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timely, 시기적절한, 뭐 daily, monthly, orderly 이런 것들이 바로 엘와이로 끝나지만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timely 같은 경우는 in a timely manner라고 해서 시기적절하게라고 해서 그런 예, 어구로 같이 쓰이니까 한꺼번에 외우시는 게 좀 좋겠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엘와이로 끝나는 형용사의 특징을 보시면요. 보통 명사 뒤에다가 엘와이가 끝납니다. 그래서 명사에다 ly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명사 부분도 어렵지 않았다 보시면 되겠죠. 자, 동사 부분은요, 늘 여러분들 올해 들어와서 추세가 수, 시제태 골고루 나오지 않고요. 거의 수동태가 아주 강세를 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여지없이 이번 달 같은 경우도 수동태가 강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같은 경우는 제가 수업 시간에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수동, 능동, 해석뿐만 아니라 뒤에 빨리 전치사의 유무에 따라서 수동태를 빨리 찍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여지없이 이제 뒤에 전치사 보시면서 수동태 적는 문제가 거의 한 세 문제 정도가 출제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lp라는 준사역 동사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디 일 특강이라고 해서 어, 저 보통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어, 특강을 진행을 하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냈던 문제 중에 하나가 help라는 준사역 동사 문제였습니다. help라는 준사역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그죠, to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이 오죠. 자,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로 쓰이고요. 물론 help가 삼형식으로 쓰여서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역시나 오늘 나왔네요. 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아니면 동사 원형. 그래서 to simplify 아니면 simplify를 찾으셔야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help란 준사역 동사를 안다라고 할지라도 simplify라는 동사, 즉 그쵸? simply 동사인가 뭐 simplify가 동사인가 simplicity가 동사인가 이걸 잘 모르셨다면 또 틀릴 수 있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품사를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simplify 동사 원형 혹은 to simplify 둘 다 출제가 될 수가 있는데 여기는 동사 원형이 나왔으니까 simplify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또 be 피피라는 수동태, 그 사이 부사가 들어와서 be highly 밑줄 놓고 문제가 나왔었죠. 요것도 이제 뒤에 전치사가 나오기 때문에 뭐 당연히 피피 형태 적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저 같으면 여기 regarded가 답이긴 하지만, 저 같으면 이제 다음번에는 거꾸로 highly라는 부사, 어휘 문제를 한번 출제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단어를 외우실 때는 highly regarded 이렇게 해서 같이 암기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highly랑 잘 쓰이는 피피 형태가 있죠. 뭐 highly respected, highly qualified라고 해서 매우 존경받고 매우 어, 자격 요건을 갖췄다라고 해서 그렇게 같이 쓰는 어구가 있으니까 평소에 암기를 하실 때 그렇게 같이 암기하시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제, 어, 뭐, 역시나 전치사가 나오시면서 수동태 정도 문제가 있는데요. 요게 이제 제가 이제 별표를 달아놨는데, 학생들이 문장 구조를 잘 모르게 되면 이게 동사 자리인지 아니면 뭐 부정동사나 동명사 자리인지 잘 모른다는 얘기인데요. 앞에 confirm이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뭘 확인합니까? 뭘? confirm이라는 타동사의 전체가 목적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which에서 그 이하가 목적어, 즉 주어 동사 역할은 즉 명사절이 되는 거죠. 자, 엄밀히 말해서 이때 which는 명사절 안에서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한다고 해서 바로 의문 형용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죠. 앞에 타동사가 나오시면서 타동사 전체가 목적어가 됩니다. 뒤에 전체가. 그 목적어 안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이걸 갖다 우리가 명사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때 which는 명사절 접속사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접속사 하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셔야 되겠죠. 근데 이때 which를 문법적으로 설명하면 명사절 안에서도요, 명사를 수식한다라고 해서 이걸 바로 의문 형용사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걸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어쨌든 confirm이란 타동사의 전체 뒤에 목적어로서 주어 동사들하는 바로 명사절이니까 동사를 찾아본다. 뒤에 to라는 전치사가 있다. 수동태다. 수동태는 will be sent밖에 없긴 해. 그거를 이제 찍으셔야 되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문장 구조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틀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제 별표로 쳐놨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 이제 동사 문제, 특히 수동태가 강세였었다. 뭐 그 정도만 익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대명사입니다. 우리 뭐 디 특강에도 제 수업을 들은 학생들은 아시겠지만 여지없이 제가 예상했던 걸로 대로 나왔네요. 자, 대명사는 여러분들 평소에 주격 아니면 소유격 나오는데 저번 달부터 우리가 재귀대명사가 등장한다고 얘기했었습니다. 저번 달에 재귀대명사의 재귀용법이 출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번에는 아마 강조가 나올 거야 라고 말했는데 여지없이 나왔네요. 자, 이번에는 인칭대명사의 주격 대신에 소유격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또 의외로 또 그렇죠? 학생들이 또 많이 실수를 하는 어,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keep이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keep이라는 동사, 뭐 make라든가 leave라든가 이런 동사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죠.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가 나옵니다. 이때 clean이라는 게 형용사가 나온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목적어, 즉 environment가 목적어가 되는 거죠. 즉 명사가 되는 거죠. 명사 앞에니까 당연히 소유격 들어가는 our가 되는데 그냥 자기도 모르게 keep 다음에 us, 목적격을 쓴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팔백이나 구백 이상을 바라보는 학생 같은 경우는 keep 보자마자 clean, 요게 한, 한 문장이 한눈에 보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문장이 한눈에 보이면서 이게 어떤 구조를 가지는지 빨리빨리 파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environmental 명사를 꾸미는 소유격 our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인칭대명사 소유대명사가 나왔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제 디 일 특강에 들으셨던 분은 문제가 거의 그대로 출제됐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비동사 뒷자리는 보어자리입니다. 자, 보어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거, 거기 보기에 나왔던 they, 주격이라든가 them이라든가 목적격, their라는 소유격은 당연히 보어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거죠.
자, they는 당연히 주격이니까 동사 앞에 위치해야 되고요. them이라는 건 목적격이니까 앞에 타동사라든가 전치사가 등장해야 되는데 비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럼 theirs라는 거는 소유 대명사인데 소유 대명사, 즉 대명사도 주목 보어 역할을 하죠. 자, 그래서 비동사의 보어 자리에 오는 theirs가 소유 대명사 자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석을 해보셔도 그 사람들 것이 아니다. 뭐라고 해서 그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 것이라고 해서 들어가는 their something이라고 해서 그걸 받는 theirs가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올해 들어와서는 이제 대명사가 여러분들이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재귀용법이라든가 강조용법이 이제 슬슬 등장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확실히 대명사를 잘 알아두지 않는다면 이 문제도 틀릴 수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종전처럼 여러분들 그냥 인칭대명사 주격, 소유격만 알게 되겠지 그렇게 넘어가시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대명사에도 소유 대명사라든가 그다음 재귀 대명사는 이게 재귀인가 강조인가 그거를 확실히 해줄 필요가 있는 경우죠. 자, 그래서 강조용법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완전한 문장, 그 밑줄친 걸 빼놓고도 완전한 문장이 됐었고요. 말이 되는 문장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나오는 주어를 수식하는 그 여자가, 그 여자라고 해서, 예, 그쵸. 얘를 강조하는 강조용법 herself가 예, 답이었었죠. 자, 그래서 대명사 문제에서 조금 예, 여러분들 틀리신 거는 아마 소유 대명사가 아닐까 싶은데 이것도 나머지가 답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도 그나마 맞춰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대명사는 세 문제요. 자, 그 다음에 형용사 들어갑니다. 저번 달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이제 특히 어휘 문제가 좀 강세였었는데, 이번에는 뭐, 그쵸. 형용사 무난했습니다. 자, 어, 형용사 중에서 이제 제일 많이 나온 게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죠. 자, 명사 앞에인데 앞에 한정사가 있었습니다. 어, an이라고 있었고, 명사 사이에 들어가는 형용사 bold가 되겠죠. 그런데 거기 보기 보시면 boldest라고 해서 아마 최상급이 나옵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오월달, 유월달까지 나왔던 문제 중에서는 앞에 the가 나오면서 최상급 문제가 좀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번 달에 보셨던 분들은 아, 앞에 the가 나오니까 뭐가 boldest라는 게 보기에 나오니까 최상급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the가 있다면 최상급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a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디자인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bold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impressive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것도 역시나 어제 디 마이너스 일 특강에서 그 거의 그대로 같은 문제를 풀어봤었는데요. 자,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impressive라는 것도 되고요. impressed 분사도 됩니다. 자, 그런데 impressive랑 impressed 어떤 차이죠? 네, 그쵸. 형용사랑 분사랑이면 형용사 이긴다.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의미의 차이도 있죠. 인상적인이라는 거와 감동받는 건지. 자, 여기서는 인상적인 어떤 거라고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impressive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impressive랑 impressed랑 보기 둘 다 나왔다. 그러면 형용사랑 분사랑 이기면 대체로 형용사 이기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의미로 따져봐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해석을 해보셔서 형용사인지 분사인지, 즉 인상적인이라는 의미가 되는지 감동받은 의미가 되는지 그걸 확인하시고 답을 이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형용사 문제 중에서 이거는 너무 머리를 많이 쓰면 자기 혼자 또 다른 걸 할 수 있는 건데요. 자, become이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이형식 동사 뒷자리니까 당연히 형용사가 되겠죠. 자, 그 뒤에 나오는 starting은 뭐뭐를 시작하여라고 해서 그냥 분사 형태로 사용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 그냥 뭐죠? 단순하게 become, 이형식 동사 뒷자리, 형용사 자리 이렇게 하셔야 되지 starting을 꾸미는 뭐 effectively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효과적이다, 언제 시작하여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따로 따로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 거죠. 자, 정답 effective가 되겠습니다. 자, 부사는 별로 볼 건 없어요. 늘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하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바로 이간질 자리죠. 주어 동사 사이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주격 관계의문사 뒤에 동사인데 그 동사 앞에 들어가는 바로 부사 자리. 뭐 그 정도이기 때문에 요거는 잘 하셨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전치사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전치사 문제는 여러분들이 발목을 제일 많이 잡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이번에 전치사 같은 경우도 별로 어려운 문제는 없었습니다. 자, 뭐뭐 위에, 뭐 기계 위에 뭐죠? 이런 포스트 문구가 있다라고 해서 above가 들어간다든가, 뭐뭐에 대한이라고 해서 for 들어간다든가, 뭐뭐 함께라고 해서 with라는 개념, 그 다음 너 근처에, 너 가까운 곳이라고 할 때 near 들어가는 거, 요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분사 전치사라는 용어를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분사 구문처럼 들리긴 하는데 전치사로 사용되는 게 있습니다. ing로 끝나는 전치사인데요. 대표적인 게 excluding, including, concerning, regarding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ing로 끝나지만 동명사도 아니고요. 분사 구문처럼 쓰긴 하지만 전치사로 있는 분사 전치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구조를 가지냐? 주어 동사 컴마 나오시면서 이제 흔하게 나오는 거죠. 역시나 이번 달에도 주어 동사 컴마 excluding 뭐뭐를 제외하고 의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기가 안 됐기 때문에 excluding 잘 하지 않으실까 생각되는데 혹시나 예, 용어를 잘 모르시는 분 알아두세요. excluding은 분사, 전치사라고 해서 분사 구문처럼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concerning, regarding이 작년에 두 문제가 출제됐고요. 이번에 excluding이 나왔네요. 그거 잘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매달 나오는 접속사 문제, 특히 부사절 접속사가 매달 출제가 돼 있죠. 뭐 양보냐, 조건이냐, 이런 것들요. 근데 이제 올해 들어와서 부사절의 접속사가 참 약세를 띄우는 어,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등위 접속사, 뭐 상관 접속사, 요 정도가 좀 많이 나온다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 달 같은 경우 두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자, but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그 앞에 나오는 그거 말고 예, 뒤에 거라고 해서 들어가는 거던가, 어, she likes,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제가 문장을 적어봤는데요. She likes A location. 그 사람 A location 좋아한다. B location 말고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역접을 나타내는 but 들어가는 거 그거. 그다음 whereas는 역시나 우리 뭐 어, 저희 수업 시간 때 구백 점 반인가요? 팔백 점, 구백 점 반 우리 모의고사 마지막 모의고사 시험 봤을 때 했었는데 상반되는 어떤 두 가지가 나옵니다. 뭐 domestic이냐, 뭐 international이냐, 뭐 그런 것들 상반되는 거를 연결하는 접속사 whereas 들어가는 거 그거 출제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어, 어, 올해 이천십삼 년 같은 경우는 부사절 접속사가 많이 나오진 않는다. 하지만 모르죠. 다음 달 팔월부터 하반기까지는 부사절 접속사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긴장 늦추지 마시고 그거 암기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기타 부분, 어떤 부분 나온지 한번 보도록 하죠. 관계대명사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 저, 저번 달까지만 해도 늘 이제 강세를 보였던 게 주격 관계대명사인데요. 이번에 소유격 관계대명사 등장을 했네요. 역시나 요것도 뭐 별로 어렵지 않은 거. 앞에 선행사, 사람이었었고요. 뒤에 보니까 experience, 명사 같은 게 나옵니다. 사람의, 그리고 뒤에 명사 있으면 무슨 격? 소유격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주격과 소유격이 뭐 대명사도 마찬가지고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출제가 되는데 혹시나 모릅니다. 목적격 같은 경우도 혹시나 나오면 학생들이 은근히 어려워하는 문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팔월 달 또 대비하여서 목적격까지도 미리 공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되셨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제 기타 부분에서 우리가 부정동사라고 해서요. 뭐 동명사, 투부정사, 그다음 분사 같은 형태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동명사만 출제가 됐네요. 특히 전치사 나오고 뒤에 이제 명사가 나오시면서 동명사 부분입니다. 보통 전치사 뒤에는 명사 아니면 동명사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in 다음에 뭐 selection이라든가 selecting 둘 다 출제가 될 수 있지만 뒤에 나오는 목적어 items라고 해서 명사가 동반되면 selecting이 되겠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간혹가다 거기 보기에서 selected라고 해서 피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in이란 전치사랑 명사 사이에는 분사, ing 분사, 그 다음 동명사 ing, 그 다음에 과거분사 피피 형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것들이 학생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굉장히 많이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확실히 알려고 제가 옆에다가 예문을 적어봤습니다. To revising, revise the plans. 그 다음 to revising, revise plan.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첫 번째랑 두 번째랑 여러분들 차이점 아시겠습니까? 자, 앞에 나온 to는 전치사의 to입니다. 그리고 the plans가 명사가 나오고요. 이때 revising은 동명사로도 볼 수 있고요. 현재 분사로도 볼 수 있죠. 그 다음 revised는 과거 분사고요. 그 다음 뒤에 나오는 역시나 revising, revise, 현재 분사, 동명사, 분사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첫 번째에서는 to revising일까요? revise일까요? 자, 일단 뒤에 보니까 the plans라고 해서 목적어를 가지죠. 이 목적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동명사 revising이 됩니다. 그러면 분사 revising은 될 수 있을까요? 네, 분사는 되지 않겠죠. 왜냐하면 그 뒤에 보니까 the가 나와 있습니다. the가 나와 있다는 얘기는 그 앞에는 형용사가 나오면 안 된다. the 앞에는 분사가 나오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revising과 revise라는 분사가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다? 동명사 revising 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자, 반면에 두 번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a라는 한정사랑 plan이란 명사 사이에 들어가는 뭐 된다? 형용사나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동명사의 revising 취급할 수 없고요. 분사밖에 안 되는데 계획이, 그죠? 수정하는 게 아니라 수정되기 때문에 revised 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전치사랑 명사 사이는 동명사, 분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지만 뒤에 나오는 목적어를 가지냐 아니면 앞에 관사가 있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좀 같이, 그죠? 한번 눈여겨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엔 동명사 출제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기본적인 어떤 문법 문제고요. 또 이제 no later than이라고 해서 비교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충분히 잘 하셨을 거라 생각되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어휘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어휘도 뭐, 어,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듣보잡의 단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 잘 풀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그래도 약간 뉘앙스를 물어보는 문제를 많이 좀 틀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첫 번째 명사 어휘 들어가죠. 자, 뭐뭐의 목표라고 해서 purpose가 들어갑니다. 물론 이것을 해석을 하셔서 purpose를 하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goal, 뭐 purpose, aim, 그 다음 특히 작년에 출제됐던 게 mission입니다. 이런 것들을 문장에 주어나면 동사는 be to, be to가 나오면 mission, purpose가 나오는 이런 문제가 출제된 거죠. 역시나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 이거 be to를 보시면서 purpose 하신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문제를 풀 때는 이 문장 전체가 한눈에 보이셔서 아, 해석을 해보셔도 purpose고 be to 때문에 purpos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 어휘는 그 정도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요. 이제 다음은 동사 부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토익을 처음 시작하는 어, 토익거 같은 경우 같은 요 문제가 많이 틀렸을 수도 있는데요. attend, 뭐 참석하다, 출석하다입니다. 자, 저 예문 한번 옆에 볼게요. 삐리리 the meeting이라고 해서 미팅에 참석하다라는 의미로서 들어가는데, 자, 보기를 보니까 attend the meeting, 미팅에 참석하다. B번, 미팅에 참가하다. C번, 미팅에 등록하다. 다 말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답 몇 번 된다? A번밖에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나라 말로 말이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영어에선 자동사, 타동사 있는 것처럼 participate가 아니라 participate in the meeting이 되어 있고요. enroll in the meeting이 되어 있습니다. 즉 B번과 C번은 뒤에 전치사를 동반하셔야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우리나라 말로, 말로 되더라도 정답은 몇 번이다? A번 되겠다. 그거 좀 점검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lower라는 게 있습니다. lower를 갖다 여러분들 비교급으로 알고 계시는데 낮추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해설을 보시니까 뭔가 낮추고 내리고 뭔가 줄어들고 이런 의미가 들어간 거 맞는데요. 저번 달에 우리가 shorten 이라고 해서 짧게 하다, 단축시키다라는 이런 동사가 나왔습니다. 역시나 이번 달에도 보기에 나왔는데 아, 그냥 뉘앙스 모르니까 그냥 shorten 하셨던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shorten은 어떤 시간을 짧게 하고 단축시킬 때, 근데 여기는 보시니까 어떤 가격 라든가 이런 거를 낮추다라고 할 때 lower를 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lower라는 게 동사이다. 이걸 모르셨던 분은 약간 다른 걸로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lower랑 short는 뭔가 줄어들고 짧고 이런 얘기지만 시간이라든가 이런 걸 단축시킬 때는 shorten, 그 다음 뭐 기장 같은 거 있죠? 이런 걸 줄일 때도 shorten. 하지만 어떤 걸 낮추다, 가격을 내리다든가 가치를 낮추다라고 할 때는 lower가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자, 그 다음 세 번째 단어 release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release는 여기서는 이제 발표하고 공개하다 의미로 쓰였습니다. 우리가 제품을 발표하면 그게 이제 출시하는 경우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의 어떤 허락 없이는 정보를 공개할 수가 없다. 그런 의미로 들어갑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release 말고 동의어를 좀 알아두시고 제가 이제 한번 어, 적어봤는데요. release, 그 다음 disclose죠. 닫혀진 게 아니니까 그냥 까발리는 겁니다. unveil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숨기는 게 아니라 까발리는 거고요. distribute도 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유포하고 까발리고 이렇게 될 때 release, disclose, unveil, distribute 이런 단어가 동의어가 되니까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다는 얘기죠. 되나요? 그래서 동사 어휘는 그 정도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 어휘도 별로 어려운 건 없었고요. 저번 달은 형용사 어휘가 굉장히 강세였었는데 이번에는 뭐 그렇게 강세는 아니었었고요. 한 세 문제 정도 출제됐었는데 뭐 noteworthy 요 정도만 할까요? 뭔가 주목할 만한 이라고 해서 remarkable, significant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갑작스러운 sudden 같은 건 여러분들 다 아실 건데 혹시나 몰라서 적어봤습니다. 갑작스러운 통지라고 해서 무슨 notice? 뭐 sudden 이렇게 써도 되지만 a short notice가 되겠습니다. short라는 건 여러분들 짧은, 짧게라는 의미도 있지만 갑작스러운 의미가 있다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any가 들어갔는데요. 자, any는 뭐 한정사로 쓰기도 하고요. 형용사, 어쨌든 명사를 꾸미는 거기 때문에 쓰긴 합니다. 근데 여기는 뒤를 보니까 단수 명사가 나왔거든요. 그럴 때 이제 그 보기에 many나 all 같은 경우 이런 거는 뭐죠? 복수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답이 옳지 않았었죠. 그래서 any 이렇게 잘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부사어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사어휘도 별로 어려운 건 없었는데 딱 한 문제 정도만 여러분들 좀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뭐 편리하게 위치는 요거는 토익 공부하는 학생들은 너무나, 그죠? 빨리 일 초 안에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요. 그 다음 momentaриly라고 해서 잠깐이라고 해서 잠깐 중지하다, 뭐 잠깐 기다리다 momentarily, 뭐 유사하다는 temporarily가 되겠습니다. 뭐 요 정도 잘 아셨겠는데 마지막 rather 문제가 많이 틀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 slow라고 해서 늦은 건데 어, 우리나라 말하면 아주 늦다, 매우 늦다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 보기에 보시면 much가 있었는데요. much는 주로 뭐를 강조한다? 그죠? much, even, far, still 같은 경우는 비교급을 강조합니다. much slower 이라고 해서 비교급이 들어갔다면 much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well을 많이 하셨을 건데요. well slow. 뭐, 잘 늦은 말이 될까요? 자, well은요, 여러분들 어떨 때 부사로 잘 씁니까? Well은 형용사를 수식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출석률이 좋다라고 할 때 well attended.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되죠? 잘 행동해라. behave well. 뭐 doing well 이라고 해서 well은요, 피피라는 과거 분사를 수식하는 형, 형태라든가 아니면 동사를 수식하는 거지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well slow는 아니죠. 그래서 뭐 되나? 다소, 뭐 꽤 의미랑 들어가면 뭐 된다? rather가 들어가는 게 그나마 맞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이 학생들이 좀 많이 틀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늘 부사 어휘는요, 궁합, 궁합이고 한 번 정도 입으로 내뱉어 보면 어, well slow? 이건가? 라고 해서 약간 좀 자기 어, 말하는 데서 거부감이 들면 그건 일단은 좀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평소에 이제 단어, 특히 부사 어휘 같은 경우는 영어를 영어식으로 같이 붙여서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 이제 마, 마지막 파트 식스인데요. 파트 식스는 음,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시제 문제가 일단 잘 안 나왔었고요. 그다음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어려워하시는 접속 부사 있죠. 뭐 therefore, however 이런 것들 출제가 안 돼서 무난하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오, 식스가 뭐 평이했고요. 어, 저번 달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가채점 했었을 때 의외로 오, 육 잘 나오셨는데 독해에서 아마 점수가 굉장히 많이 깎였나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점수가 많이 안 나오셔서 속상하셨을 것 같은데요. 이번 달에는 혹시 뭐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칠월 이십팔 일 예, 총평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